이번 시간에는 피파이브와 아두이노 사이 시리얼 통신으로 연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연동 시 라이브러리도 필요합니다. 라이브러리 설치 방법도 포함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 아두이노 코드를 업로드합니다. 업로드가 완료되면 피파이브를 실행하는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P five 실행합니다. 자, 오류가 발생하죠. 라이브러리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. 자, 시리얼 통신을 위한 라이브러리 설치해 보겠습니다. 자, 보이는 것처럼 유알엘에 접속을 합니다. 유알엘 접속 후 하단 내려가 보면 어, 가이드가 있습니다. 가이드 클릭. 살짝 내려오면 음, 씨디엔 링크가 있습니다. 씨디엔 링크를 클릭합니다. 클릭해서 복사를 합니다. 씨디엔 링크 복사 후 다시 웹 아, 에디터로 넘어와서 음, 인덱스 파일을 열어줍니다. 자, 인덱스 파일에 어, 스크립트에 엔터 쳐서 복사 붙여넣기 합니다. 그리고 저장, 컨트롤 S 누르면 저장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p five dot webserial dot js, 즉 음, 시리얼 통신을 위한 자바스크립트 라이브러리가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. 즉 링크를 포함하는 것으로 어, 라이브러리 설치는 간단하게 완료가 됩니다. 다시 스케치 돌아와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. 예, 오류 없이 실행이 됩니다.